Real estate야. 부동산이야. 부동산과 왜 부동산인데 real이야? 이게 진짜 재산이죠. 어떻게 보면요. 왜? 돈 쪼가리는 그냥 뭐야? 유가증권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돈이라고 인정했으니 돈이 된 거죠. 그러나 실제 부동산이 진짜 돈이죠. 그죠? 그걸 만드는 데 들어간 벽돌, 그걸 만드는 데 들어간 인력, 노동력 이런 게 순수하게 들어간 거니까요. 그래서 real estate가 부동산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Non-real이야. Non-real estate. 뭐예요? 동산이 된다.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자산. 그죠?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산. 그죠? 이해가 되시죠? 까먹지 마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십 대 후반이 되었을 때 이 두 가지를 죄다 소유할 수 있어야 돼. 제가 봤을 때 요즘 세상 그래요. 뭐다? 서른다섯이 되기 전까지 뭐가 통장에 이십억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돈을 주도하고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돈을 쫓아가면서 살아야 돼요. 즉 한마디로 뭐가 되는 거야? 노예가 되는 거예요. 고로 뭐다? 돈을 많이 번다. 일단 벌고 본다. 왜 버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벌고 본다. 마치 뭐하고 똑같아요? 공부하고 똑같아요. 왜 공부해? 왜 공부해? 잘 모르겠지만 일단 공부하죠. 그런 거 아주 좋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왜? 때 되면 깨달아요. 내가 왜 돈을 벌었고 내가 왜 공부했는지. 일단 닥치고 공부하시고 일단 닥치고 돈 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이 개념이 정립이 됐으면 이제 여기를 보세요. 이제. 자, 이제부터 설명이 좀 쉬울 거예요. 자, in the process of 어떤 과정에 있어서 selling your property, 너의 뭐를 재산을 selling 파는 과정에 있어서 you may hear, 너는 아마도 들었을 거야. The phrase 말을. 어떤 말이야? Real property, 즉 뭐야? Real estate죠. 부동산이라는 말과 그 다음에 personal property 뭐예요? 다른 말로 쓰면 뭐야? Non-real estate죠. 즉 뭐야? 동산이라는 개념을 들었을 거예요. 제가 방금 열심히 설명했죠? 그걸 뭘로 하면? 영국 영어로 하면 real estate, non-real estate고요. 그리고 식민지 말로 하면 real property와 personal property예요. 이것도 영어예요. 근데 영어로 인정되니까요. 자, 그 다음 볼게요. Real property는 즉 다시 말해서 부동산은 어떻게 돼 있다? Fixed, 고정돼 있죠. 그리고 attached, 붙어 있어요. 붙어 있다라는 게 뭐야? 땅에 붙어 있건 아니면 토지에 붙어 있건 아니면 뭐 진짜 뭐 붙박이 벽장처럼 벽에 붙어 있건. 붙박이 벽장 여러분들 아파트 들어가면 요즘 아파트는 다 일체형으로 빌트인 구조죠. 침대는 따로 사야 되는 게 많지만 침대 틀은 그대로 박혀 있고 매트리스만 사서 들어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리고 냉장고도 뭐예요 요즘에? 냉장고 뭐야? 지펠 냉장고 일체형으로 돼 있는 데 있죠. 어디 가면요.
어디 가면 송도 가면 전부 아파트들이 냉장고가 다 붙어 있어요. 빌트인으로요. 고로 냉장고 못 바꾸는 거죠. 바꾸려면 기술자가 와서 그거 다 뜯어내야 돼요. 그러니까요. 이런 거죠. 그런 건 다 뭐야? 냉장고지만 뭐야? 부동산이죠. 그것도요. 왜? 주택 매매 계약에 그것까지의 매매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볼게요. 자, personal property는 뭐다? 자, 동산이라는 거는 usually 일반적으로 뭐 할 수 있다? 모바일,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unattached, 붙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my mobile phone is my real estate. 맞아, 틀려? Is my mobile phone my real estate? 이, 이거 내 부동산이냐? 아니죠. No라고 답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where this is likely to come up. 자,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요해. Where this is likely to come up. 자, 그러면 come up. 떠오를 만한 것이, 그것이, 잘 봐. 이 말이 come up. 떠오르다죠. 떠오를 만한 뭐가 곧 장소가 어쨌든 의문사 주어니까 무조건 뭐 취급이야? 단수 취급이죠. 자, 이 말이 떠오를 장소는 바로 어디다? Is in regard to. 자, in regard to는 about이야. 뭐에 관한 것이다? Items. 물건에 관한 것이에요. 어디 있는? Within your property야. 너의 뭐에? 재산 안에 있는 물건들. 자, 이 학원은 제 거예요. 그러면 거기 있는 책상도 다 제 거죠. 이해가 되시죠? 이런 거야, 이런 게. 그죠? 그거죠. Most refrigerators that can roll out be unplugged and taken with you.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죠. 대부분의 refrigerator, 냉장고들. 근데 어떤 냉장고야? 뭐 될 수 있고? Can roll out 동사 첫 번째야. roll out이 뭐야? roll out. 냉장고에 바퀴가 달려서 롤 밀어서 out 빼낼 수 있는 거 roll out. 두 번째 be unplugged. Can be unplugged죠. 뭐야? 코드만 쏙 빼면 되는 거. 그 다음에 뭐야? Can be taken with you. 너와 함께 taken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이런 냉장고들은 아 뭘로 간주되어져? Considered 간주되어져. 뭘로? 이거 동산이야, 부동산이야? 동산이죠. Personal property죠. 왜? 이사 갈 때 들고 나오는 거니까 동산이죠. 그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번엔 문제가 달라. 같은 냉장고라도 if a refrigerator 냉장고가 뭐면요? Somehow 다소간 permanently 영구적으로 attached 붙어 있어. 어디에 붙어 있어? The home 집에 붙어 있어. 그걸 무슨 냉장고라 그래? 내장형 냉장고. 즉 뭐라 그래? 아까 내가 말했죠. 뭐야? 빌트인 형태로 돼 있는 거죠. 내장돼 있는 거야. 내장된 모델이면 그것은 비록 냉장고라 할지라도 뭐가 돼? It is real property. 부동산이 되고 it stays야. 동사 두 개죠. It stays가 뭐야? 옮겨가지 않고 stay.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사 간다고 그 냉장고 떼갖고 나오면 정말 이거는 비인륜적인 행위죠. 하면 안 되는 짓이에요. 이거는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when selling a property. 자, 네가 재산을 팔 때 it is assumed 가주어죠. 뭐야?
가정되어진다죠. 뭐가 가정되어져? 얘가 진주어죠. 뭐가 가정되어진다는 얘기야? You are selling. 너는 네가 아파트 팔았어. 그럼 넌 뭘 팔고 있는 거야? 모든 real property. 뭐예요? 그 부동산 전체를 다 팔고 있는 거죠. 그러면 ripping things like banisters, fireplaces, et cetera off their moorings and taking them with you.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리고 동명사 두 개죠. 뭐와? Ripping과 taking이야. Ripping이 뭐야? Ripping. Rip은 갈비뼈가 아니에요. 스펠링 달라요. Ripping 뭐야? 뜯다야. 뜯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가지 그 아, 뭐야? 바가지 요금 씌우다가 뭐야? Rip 뭐야? Off예요. 이거 중요해요. Rip off가 뭐라고? 바가지 씌우다야. 예를 들면 너 나 지금 삥 뜯는 거야. 영어로 뭐야? Are you ripping me off? 하면 무슨 뜻이야? 너 나 지금 바가지 씌우는 거야? 혹은 너 나 지금 삥 뜯는 거야? 이 뜻이에요. Rip off 하면요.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해석해봐. Ripping things like banisters. 그죠? 뭐 난간이라든가 아니면 fireplaces, 뭐 화로라든가 et cetera 등등을 off their moorings, 그 붙어 있는 거에서 ripping, 떼내서 taking them, 그것들을 with you, 너와 함께 가져가는 거. 즉 니네 아파트 이사 갈 때 원래 아파트에 내장형 돼 있는 거 다 뜯어서 가져가는 거. 이것은 뭐다? 뭐다? It's not only 뭐일 뿐 아니라 뭐일 뿐 아니라 boorish behavior. 이 단어 나오면 인간관계 끝난 거예요. 뭐야 이거? 이거 읽어봐. Vulgar예요. Vulgar. Boorish. 영국 영어예요. Boorish 정도 나오면 너는 인성 쓰레기에 경제적으로 천박하고 뭐다? 돈이라면 환장한 이 뜻이에요. 합친 게 boorish예요. 이 단어 super special 단어예요. 사람을 공격할 때 왜 그런 애들 있잖아. 돈 문제도 안 깔끔한데 인성도 더럽고 전반적으로 애가 고귀하지 못하고 천박하다를 다 합친 단어가 boorish예요. 이거보다 더 나쁜 단어는 없어요. 저도 영국에 거의 칠 년을 넘게 있으면서 이 단어를 들어본 게 다섯 번이 안 돼요. Special한 단어예요. 왜냐하면 우리 사서 아줌마가 인도애가 책 빌려갔을 때 두 장 뜯어서 갖고 왔다고 그 여자애한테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그대로 옮겨줄까? Your boorishness is far from being forgiven.